어, 시나리오 작가가 어떻게 되냐고요? 음, 이게 좀 일반적인 거랑은 많이 다르잖아요. 일반 회사처럼 취업 시기가 있어서 이력서를 내고 뭐 면접을 보고 이렇게 들어가는 과정은 뭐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요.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, 필름메이커스 구직란이나 아니면은 이제 인맥이나 지인을 통해서 소개를 받아서 제작사에 들어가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. 뭐 한마디로 좀 정신루트라고 할 거는 거의 없고 일명 인맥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영과 나와가지고 그쪽 인맥을 통해서 이미 선배들이나 뭐 이쪽 관련된 인맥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지인분들 통해서 제작사를 알게 되고 또 피디님들을 알게 되고, 그래서 어, 제가 이제 갓 영화, 그 영, 영화과 졸업을 하고요. 이제 시나리오를 팔겠다고 이제 막 쓰고 있을 때 이 아는 분이 제작사 대표님을 소개해 주셔서 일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뭐 돈을 안 주고를 떠나서 일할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작사 대표님이 같이 일하자는 제의는 저한테는 완전히 꿈과 같은 일이었죠. 아, 드디어 나도 충무로에 나가는구나, 이런 생각에 뭐 되게 들떠 있었는데, 그때 이 제작사 대표님이 지금 제작사 사정이 어려우나 시나리오만 잘 나오면 자신이 이거를 영화를 하면서 이제 구축을 한 그동안 이제 뭐 네트워크 투자사라든가 investment라든가 창투사라든가 배급사라든가 제작사라든가 이런 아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메이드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한마디로 제 꿈에 이제 완전히 불을 질러버리셨죠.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열정페이로 작품 만드는 일에만 이제 제가 시간 투자를 다 한 거죠. 이제 가끔 어떤 어떤 영화를 만들면 뭐 아니면 또 나중에 어떻게 자리를 잡으면 일 년에 넌 얼마를 벌 수 있어. 그리고 우리가 한 편만 물꼬를 트기가 어려운 거지 한 편만 물꼬를 틀면 우리가 준비한 작품 하나씩 다 해보자, 다 해볼 수가 있다고 이 약간 장밋빛 앞날을 계속 얘기해 주셨죠. 사실 이제 갓 졸업했을 당시 그 제작사 대표님이 하셨던 말이 다 현실로 이뤄질 것 같았어요. 거기다가 이제 저는 일반적으로 만나기도 힘들 흥행한 영화의 제작사 대표님들이나 이름을 들어봤을 만한 제작사 대표님들을 술자리에서 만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기분이 되게 좋았죠. 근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제작사 대표의 말이 허세거나 좀 뻥이 많거나 좀 과장됐다는 거를 이제 서서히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.
일단 제작사 대표가 이제 자신의 인맥과의 술자리에 저를 대동을 하고 향후 우리가 할 작업들이 어떤 작품이 있고 어떤 작품이 있고 이런 걸 이야기를 했어요. 음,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제작사 대표가 저한테 사기를 쳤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다만 이렇게 그럴싸한 말들을 어느 정도 이름 있는 제작사 대표 앞에서 들으니까 진짜 내가 아, 제작사 대표와 작업하는 작품이 곧 충무로나 이런 영 극장이나 이런 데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정말 꿈에 한층 다가가는 느낌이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 좀 알아봐 주실 게 있어요. 한번 의기투합해서 좋은 작품 작업해보자고 말만 하지 시나리오 작가한테 페이가 주어지지 않는다면, 또 계약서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물거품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잊고 있었던 거예요. 아무리 제작사 대표가 C모사에 영향력 있는 분들을 소개해주고 C모사에서 우리를 좋게 생각하고 있다면서 우리가 같이 작품 기획해보자 하면 그건 그냥 말 그대로 준비만 해보자는 거예요. 뭘로? 무료 봉사로. 만에 하나 작품이 나온다 하더라도 재미가 없다, 우리랑 방향성이 다르다 하면서 이 C모사 측 이쪽에서는 얼마든지 신경 쓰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렇게 되면 시간 버리고 내 아이디어 버리고 무료로 일한 나만 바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인 작가분들이 제작사에 들어가실 때 꼭 제작사 대표님들이 하는 장밋빛 말에 현혹이 되시면 안 돼요. 뭐 근데 계약서를 쓰자고 하거나 월급을 받자고 하면은 사실 좀 현실적으로 안 되는 경우들은 많아요. 근데 어느 정도 일한 만큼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던가 식의 말을 하시고 시작은 해야 돼요. 보통 작가분들은 혹시 돈 얘기를 꺼내면 내가 예의가 없는 게 아닐까? 뭐, 뭐 혹시는 나를 좀 속물로 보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야기를 이걸 제때 못하면은 진짜 저처럼 열정페이로 일만 하다가 아무것도 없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작사 대표님들이 말하는 말들을 절대로 곧이곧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.